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내 위에 마롱이, 어, 마롱이다. <laughs> 왜 이러고 주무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미용실 갑니다. 오늘은 오오티디. 너무 마음에 들어. 귀염디 맑음이다. 새로 산 옷 너무 마음에 들어. 오! 오, 너무 마음에 들어. 너무 마음에 들어. 아, 머리도 커트하고. 음, 너무 마음에 들어요. 와. 저는 이제 희연이를 만납니다. 근데 너무 빨리 끝나버렸다. 도착하면 두 시 반이다. 우리 세 시 십 분에 <laughs> 만나기로 했는데. 뭐하지? 뭐하지? 오랜만에 어디, 저희 어디 가고 있죠? 베이킹 하러 가요. 베이킹 해본 적 있으신가요? 처음이에요. <laughs>
네, 수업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십오.
꾸덕한 편이라서 계속 힘줘가면서 해주셔야 됩니다.
너는 안 치면 많이 먹어. 음. 먹을 것 같아서 맞아. 왜냐면 이번에 누가 더
어, 손으로 쭉 잡고 떼주시면 돼요.
우선은 카드 하나당 절반씩 대충 채워.
어, 다 되신 것 같아요. 음, 좋아요. 이렇게 딱 했을 때 안 달라붙으면 반죽 완성입니다.
보시니까 얘들은 나와요. 여기 딱 많이 눌러서 하시는데 그럼 너무 딱딱해서 떼어낼 때 다 부서져 버릴 수 있어요. 평평하게 위로 공중에서 원을 엉터리 과자처럼 할 건데 뱅글뱅글 원을 안에서 바깥으로 돌려주실 거예요. 이 귀 부분이 꼭 지나갈 수 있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거는 엄청 천천히 진행할 거예요. 생각보다 힘을 많이 주셔야 하고.
어, 여기 살짝 이렇게 안으로 올 수 있게 해주셔야 나중에 합쳐질 때 편하실 거예요. 응. 안 섞인 것 같은데 여기가 메론분이신가요?
네.
다 하셨으면 크림 섞는 작업 할 거예요.
어, 좋은 냄새.
이렇게
메론빵 냄새.
치워드릴게요.
진짜.
아까 넣었던 압력 이런 거에 약해서
딸기 냄새. <laughs> 맡아볼래? 딸기향 냄새 나요. 오, 녹차 같아. 나뚜루 녹차
이거 살짝 스크래퍼를 이용해서 딱 이제 조금씩 떼서 봐주시면 돼요.
그러면
근데 토마토를 다 하고 나서 만들어 주셔야 이게 색이
토마토도 아닌 것이네. <laughs> 색감이 예쁘다. 야, 너도 빨리 이거 꼭지 만들어.
다리를 안쪽으로
저희의 완성작이에요.
근데 약간 갈라졌어도 귀여웠을 것 같아.
이게 애매하게 갈라졌잖아. 이거 마가레트야? 귀엽다. 꼬리가 아니고 똥인가요? <laughs> 얘는 완전 숨었고 얘는 좀 괜찮아.
어디 갔어? 음, 음.
그치? 너무 웃기네.
애기공. 통이 없어요.
어, 저기 꺼내져 있어요. 여기, 여기 앞에.
왕눈이를 만들고 싶어.
이걸로 보시면은 앞에 이렇게 콕콕 찍어서 만들어.
열심히 하는 희연이. 오, 귀여워. 귀여워. 다 포장하고 나누자.
누가 얘도 아니고.
와, 귀여워. So cute.
이게 낮에.
아니야, 낮에는 맛있어 보여요.
조심, 조심 먹어.
조심조심.
나왔습니다.
어, 뒤에가 진짜 더 귀여워.
여기에다가 개별 포장 해주시고 담아주시면 돼요.
토마토 아니고 사과. 귀여워. 귀여워. 끝났다. 끝. 이제 밥 먹으러 갑시다.
냠냠냠냠. 근데 뭔가 확대돼 있는 느낌이야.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그치?
왜 그래? 진짜 확대된 거 아니야?
아니야, 안 되지. 그래. 배고파. 십오 분에서 이십 분이 걸린대. 그러면 그게 딱 나오면 이 백이십 분 제한 거야?
시간이니까 식사 시간.
아, 나 머리에서 사진 찍어야 되는데. 어디서 찍어야 돼?
카페.
카페 또 어두운 데면 내 머리색 안 나오는데. 일단 밖에서도, 밖에서도 도전해볼게.
아니, 안 어두울 것 같아. 그래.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촌캉스 때는 여기에다가 색을 최대한 안 빠지도록 내가 <laughs> 한번 찬물로 하고.
머리를 감지 말고 아니면 막 진짜 완전 얼음장 같은 물에 이 분 만에 머리를 감아.
네. 근데 다행히 여름이라 괜찮아, 할 수 있어. 그리고 드라이도 거의 최대, 최대한 드라이기로. 치킨 가라아게 나왔습니다. 메인은 아직 없고요.
사이드만 있어요.
생맥과 사이드. 먹을래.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아, 뜨거워. 음. 너무 맛있는데? 음. 맛있어요. 메인이다, 메인. 한 조각 남을 때 메인이 왔어. 네, 여기 좀 더워요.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음! 오랜만에 먹는 이 소스 맛. 맛있어. 다 먹었어.
뭐라 했는데? 기억 안 나? 우와, 신기하다. 거울이요? 우와, 나 엠지샵인데? 네, 아직 오면서. 맞아. 근데 오면
근데 너무 충격적이어가지고 이거 시간이 짧다. 너무 어이가 없어.
어이가 없어.
쫓아가고 있었어.
일 차. 아, 우리 원래 이렇게 여러 개 찍는 애들 아닌데.
진짜 예뻤는데.
진짜 잘 나온 거 날렸어. 야, 못 나와서 다시 찍은 적은 있어도 잘 나왔는데.
그니까.
와, 나 쿠키집은 처음 와본다.
레드벨벳 맛있어.
친구랑.
황치즈도 맛있어.
장실, 장실, 장실이. 저희가 시킨 말차 쿠키랑 애플티랑 애사비 파인애플 맛 에이드. 히히. 맛있겠다. 이거 먹어봐, 신기하다.
무슨 맛이야?
애플티.
근데 빨간색인데 애플티야?
응.
신기해.
그냥 깔끔해.
응.
먹어봐.
내 거 먹어. 진짜 맛있지?
음. 응. 아, 너 에이드지? 너 T가 아니지?
응. 너 거는 건강에 좋을 것 같아.
난 T야. 자르는 희연씨.
제 핏줄 한번 찍어주세요.
핏줄이요? 아, 섹시하네요. <laughs> 진짜 단단하다. 묵직한 쿠키인가 봐. 아주 잘하고 계세요.
응, 꼭꼭꼭.
음. 음. 오늘의 만남의 이유. 우리의 모임의 이유. 짠. 어머.
고마워.
뜯어망.
편지.
편지 회사에서 썼어. 너무 심심해서.
근데
난 알고 있잖아.
그니까 그게 재미가 없어.
내가 이거를 작년부터 갖고 싶었어.
진짜?
응. 어, 저런 게 있어.
당연하지. 설마 센스 없이 하나만 그것만 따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귀엽지?
귀엽다.
약간 지지 같지 않아?
귀여워. 어?
그지?
<laughs>
너 키링 좋아하니까.
맞아. 나 진짜 좋아하거든.
그냥 곰돌이랍니다. 잘 쓰세요.
아, 여기다 달면 딱
안녕.
고마워. 자랑.
요청받은 목걸이입니다. <laughs> 이제 너가 들고 가.
그래.
<laughs> 아, 나 왜 동네에서 빵을 사가지고 내가 이렇게.
드느라 수고했다. 그니까. 너 너무 배고팠었나 봐.
아, 그니까.
눈이 돌아간 거야.
눈이 돌고 시간이 너무 많이 나는 거야. 한 사십 분 정도 나와가지고.
음.
이제 집으로 고고고고. 오늘 재밌었어요?
그리고 너무너무 재밌었고요. 또 베이킹 가고 싶어요.
다음에는 그 토스트 모양 휘낭시에.
좋아요.
배부르다. 안녕. <laughs>
똥이?
아, 진짜.
마롱이 똥이 맛있겠어?
조용히 좀 해.
비 오는 진짜 마롱이를 사랑하는구나.
진짜 조용히 좀 해. 오늘은 네일샵 갑니다. 너무 길고 질렸어. 날씨가 좋아요. <laughs> 새로운 네일. 아, 귀여워. 나랑 오늘 찰떡이잖아. 음, 어제 만든 거 맛있네. 너무 이쁘죠? 음. 마롱이는 인정해.
어. 맛있다. 근데 메론 맛이 더 맛있다. 이건 딸기 맛이고 이거는 메론 맛이야.
그럼 딸기 하나 메론 하나.
뭐 하는 거야?
당연한 거 아니야? 딸기를 먼저 먹을까?
맛평가를 해줘. 아빠 등장해.
안 돼.
왜? 오늘 얼굴 마음에 안 들어?
안 들어. 의상도 마음에 안 들어.
<laughs> 까칠하네.
먼저 딸기를 먹어보겠습니다.
목소리 등장만 하는 거야?
네.
<laughs>
오늘 빠마를 해서요.
아,
아, 지금 상태가 별로예요.
음, 그런 것 같아요.
음, 조금 이게 숙성 기간이 있어요.
음, 그런 것 같아요.
네. 뭐요?
<laughs>
네, 일단 딸기를 먹어보겠어요.
아,
음, 뭐 나쁘지 않아요.
그냥 소스. 나도 메론이 더 맛있는 것 같아.
음, 기대보단 뭐 더 나아요.
먹을만해?
낫다니까?
기대를, 이게 내가 돈 주고 만든 건데.
음, 평균 이상.
평균 이상?
음,
어머, 얘 목이 꺾였다. 잘렸다.
그 유준이죠. 딸기 대가리를 놔뒀어요.
<laughs> 대가리는 딸기 맛이 안 나는데요? <laughs>
그건 내 알바 아니고. <laughs> 자, 이제 메론을 먹어보겠습니다.
아, 웃기네.
참고로 아빠는 메론을 좋아합니다.
저도 좋아합니다. 희연아, 꼬리 달린 거 왔어, 나한테. 그치?
메론 향이 더 진합니다.
그치? <laughs> 나도 메론이 더 맛있는 것 같아.
근데 딸기도 나쁘지 않아.
둘 다 나쁘지 않다. 아롱씨! 우와! 우와!
잠깐만. 여기다 놔둘게.
우와! 역시 시킬 줄 알았. 이게 대짜야?
어. 시원한 거 빼고 한번.
와우. 원래 이런 거 보면 깻잎. <laughs>
새끼 금방 먹고 올 것이다 저거. 그냥 삼켜볼 거야 저거.
오.